야빈 전투로부터 대략 사천 년 전 최후의 타웅족 절대자 만달로어가 모든 만달로리안 부족들을 통합하게 됩니다. 절대자 만달로어는 전사들이 다른 계급을 부양하고 누구나 전사가 될 수 있도록 만달로리안 사회를 재편했습니다. 또 그의 부관인 캐서스펫의 주도로 신성전사단을 체계적으로 조직했습니다. 이에 드르문드 카스에서 비밀리에 힘을 키우던 시스 황제는 밀사를 보내 절대자 만달로어를 부추겼고 결국 절대자 만달로어는 은하공화국에 선전포고를 하게 됩니다. 만달로리안들은 공화국 외곽 지역을 공격하며 간을 보다가 마침 파다완 학살 사건으로 인해 타라스 행성에 있던 제다이가 본국으로 소환되자 만달로리안들이 빈집이 된 타라스 행성계를 향한 공세를 가하면서 본격적으로 만달로리안 전쟁이 시작됩니다. 당시 은하공화국은 시스 대전쟁을 겪었던 터라 힘이 많이 약해져 있었고 전투민족인 만달로리안들과의 전쟁에서 점점 밀리고 있었습니다. 이에 공화국은 제다이 기사단에 지원을 요청하지만 기사단은 요청을 거부합니다. 이유는 당시에 제다이가 큰 전쟁에 참여하면 기사단 내부에서 시스가 탄생할 것이라는 예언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만달로리안들은 은하계를 전쟁으로 물들이며 민간인들마저도 잔혹하게 학살했지만 제다이 기사단은 그저 방관할 뿐이었습니다. 보다 못한 일부 제다이들이 수복주의자들을 결성하고 독자적으로 참전하게 됩니다. 이때 한 무리의 제다이들이 카사르 행성에서 만달로리안들의 흔적을 조사하다가 십 년 전 만달로리안들이 민간인을 학살하던 기억을 환영으로 보게 됩니다. 심지어 학살에 반대하던 한 여성 만달로리안까지도 살해당합니다. 환영을 본 제다이들은 겁에 질렸지만 한 이름 모를 제다이가 여성 만달로리안의 투구를 쓰고서 만달로리안을 이길 때까지 투구를 벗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스스로를 레반이라고 선언합니다. 제다이들은 전투원으로서의 참여는 막았지만 생명을 지키는 것은 제다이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구호단체에 가입하는 것은 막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레반치스트들은 자비군단에 가입하고 참혹한 전쟁터로 향했습니다. 레반과 레반치스트들의 참전으로 상황이 조금 나아지는 듯 했지만 여전히 전쟁은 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만달로리안들이 코렐리아까지 진군하자 최고 수상이었던 톨 크레산은 레반을 공화국군의 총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레반은 공화국군을 이끌며 최전방에서 용맹하게 싸웠고 결국 공화국군이 승기를 잡게 됩니다. 그러나 레반은 전쟁의 영향으로 인해 누구보다도 잔혹해졌습니다. 아군의 피해를 신경 쓰지 않고 무리한 작전을 강행해서 수많은 공화국의 군인들과 제다이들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눈에 보이는 모든 만달로리안들을 학살하며 천천히 포스의 어두운 면에 잠식되어 갔습니다. 이후 레반이 말라코어 포에서 절대자 만달로어를 처치하고 매스 섀도우 제네레이터를 작동시키며 만달로리안들의 함대를 괴멸시켰고 그렇게 십육 년간 이어져온 만달로리안 전쟁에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결투에서 승리한 레반은 절대자 만달로어의 투구를 손에 넣었지만 절대자 만달로어의 뒤를 잇지 않았고 결국 지도자가 사라진 만달로리안들은 뿔뿔이 흩어져 용병, 현상금 사냥꾼이 되거나 가문 단위로 갈라져 살아가게 됩니다. 전쟁이 끝나자 제다이 기사단은 레반을 소환하지만 레반과 그를 따르던 제다이들 그리고 공화국군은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 후 레반은 시스가 되어 돌아와 직접 예언을 실현시킵니다.